못하기 때문에 아예 나무를 베어내고 새로 심어버리는 거죠, 나무를. 그런 농가들 너무나 많이 봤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하우스, 연동 하우스 불 때는 데는 무조건 접목묘 가야 되죠. 무조건 접목묘로 가야 되지만 쪽에는 삽목묘를 저는 아직도 권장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다만 제가 쓴 책에 보면은 삽목을 한 3m에서 4m 권해드렸는데 삽목을 조금 더 밀식하면 2m 간격으로 좀 밀식을 하면 수세를 좀 빨리 끌어올릴 수가 있죠. 수세를 좀 빨리 끌어올리는 방법 쪽으로, 그렇지만 2m를 심어서 수세를 빨리 끌어올려서 초기 수량을 확보를 하지만 결국은 어느 시기가 되면 간벌을 통해서 넓혀 나가야 된다. 그렇게 말씀드리는데요. 상주 지역은 삽목이 많았습니다. 삽목이 많았어요. 그런데 상주 지역에서도 전통적으로 이 과다착하는 경우도 있었거든요. 삽목을 가지고 과다착하를 시켜버리니까 나무가 4년 만에 무너져 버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지금 상주 지역 사람들은 접목을 심고 있습니다. 저는 그거 굉장히 어렵다고 봅니다. 상주는 우리 평야지보다 훨씬 더 적산온도에 맞춰내기 어렵거든요. 고령지이기 때문에. 그런 데서 과연 접목을 심는다. 왕성한 수세가 돼서 알은 계속 굵어지고 송이는 계속 커지는데 과연 서리 내리기 전에 따낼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그런 부분들이 상당히 우려스럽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조금 더 지켜봐야 됩니다. 그러나 저는 1년 정도 늦게 간다고 생각을 하고, 한 1년 정도 접목에 비해서 1년 정도 늦게 간다고 생각을 하고, 노지 개량 비가림 쪽에는 삽목을 밀식을 하는 게 당장 2년차, 3년차는 조금 덜 먹겠지만 장기간 동안 좋은 과일을 딸 수 있다라고 저는 봅니다. 왜냐하면 저희 지역에서 농가가 아주 빨리 시작한 농가죠. 아주 빨리 시작한 농가가 600평에 나무를 심다가 7년 전에 나무를 심다가 샤인 접목묘를 심고 싶은데 접목묘가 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접목묘를 300평 심었어요. 개량 비가림에. 삽목묘를 300평 심었어요. 그래가지고 그 사람이 저한테 올 때마다 삽목 못 쓰겠다. 삽목 못 쓰겠다. 왜? 한 밭에 접목하고 같이 심어서 같이 관리를 해보니까 이게 2년차부터 막 접목은 수세가 올라오면 굵은 과일이 나오는데 이거 3년차 돼도 시원찮거든 이게. 근데 수확 시기는 빠르답니다. 4년차 딱 되니까 샤인머스켓이 노지에서 삽목이 4년차가 되니까 수량은 접목에 준해서 달리는데 수확 시기가 보름 이상 빨라요. 보름 이상. 굉장히 빨라요. 그러면서 와가지고 내가 그때 잘못 생각했다. 노지는 삽목이다. 노지는 삽목이다. 그분은 이미 노지에서 6년생 이상을 키워봤기 때문에 밀식장애로 인해 가지고 자꾸 자꾸 숙기가 늦어지는 것을 경험했거든요. 그래서 그분.
그래서 충분하다, 삽목으로도. 요런 경험들은 저희가 이미 했죠. 김천 지역에서. 김천 지역은 이미 김천 지역 전체 포도 재배 면적의 40%가 거봉입니다. 노지 자옥이죠. 40%가 거봉 계통이에요. 그러면 노지에다가 우리가 한 10년 전에 뭘 심었다? 전부? 접목을 심었던 거예요. 자옥 접목을 심었던 거예요. 송이 좋으니까 막 2년차, 3년차, 4년차 되면서 막 수량이 쫙 증가 엄청 5년차 되면서부터 이상해요. 5년차부터. 과일은 좋은데 착색 안 되죠. 물포도라 그러죠. 물포도. 착색이 80% 좀 넘어가다가 진짜 착색이 멎어버리면서 물컹물컹 해버리는 거지. 5년생, 6년생, 7년생 때 밭 전체에 30, 40% 물포도가 생겨요. 물포도. 그러면은 간벌 한번 해보세요. 간벌 뭐 하지, 농가들은? 간벌 못 합니다. 넓히면은 조금 나아지는 경우도 있고, 다 나아진다는 건 아니고 넓혀보면 나아지는 경우가 있는데 못 넓히죠. 결국 몇 년 전부터 저희 지역의 노지는 삽목으로 지금 다 새로 심고 있어요. 삽목으로. 그런데 자옥보다는 샤인이 훨씬 수세가 좋거든요. 예, 자옥보다는 샤인 수세가 훨씬 좋으면 과연 이 샤인이 지금 어리니까 쭉 해봤자 2년 3년 차잖아요. 그죠? 어리니까 그런데 과연 이게 5년차 6년차 갔을 때 우리가 간벌을 못하고 밀식 조건에서 과다 착과하는 조건에서 과연 우리가 10월 말 안에 이 과일을 따낼 수 있겠느냐에 대한 고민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도 진행 중입니다. 이거는 아직까지도 진행 중인데 2년차 3년차에 조금만 욕심을 버리면 그 이후에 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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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과일을 딸 수 있는 삽목이 노지에서 괜찮다. 진짜 10일 이상 빠릅니다. 10일 이상 빨라요. 그러면 농가들이 그래 말합니다. 접목을 적게 달면 되지. <laughs> 접목을 적게 달면은 삽목이 왜 빨리 익어? 적게 달리니까 접목보다. 양이 적으니까. 적게 달고 싶어도 접목은 적어지지 않습니다. 나무는 힘만큼 과일이 커지기 때문에 과일이 계속 커집니다. 계속. 계속 커져버립니다. 그래서 굉장히 문제가 많이 생깁니다. 송이수를 줄여버렸더니만 접목묘가 자꾸 늦어져서 송이수를 줄여버렸더니만 한 알 무게가 20g, 24g이 나가는 거예요. 진짜 소눈깔만 해져, 소눈깔만. 소눈깔만 해지면서 수확 시기가 뒤로 또 쭉 밀려버리는 거죠, 또 접목이. 그래서 지역에 도입하실 때 일본 가보면요, 샤인머스켓을 3년 동안 과일을 거의 안 답니다. 나무만 키우죠. 왜냐? 한 나무를 막 기본 10평에서 20평씩 키우니까 막 엄청나게 넓게 키우죠. 그러다 보니까 3년 동안 거의 과일 안 달더라고요, 샤인을. 우리는 막 2년차 그래서 하는데, 그러면 노지는 아직도 진행 중이긴 하나 삽목이 유효하다는 게 상주 지역에서 증명이 됐어요. 상주 지역에서 너무 많이 달아가지고 나무가 많이 죽었어요. 삽목을. 많이 달지만 않으면 괜찮다. 그러면 접목을 들어간다. 접목. 접목에서 요것도 현재 진행 중입니다. 진행 중인데 접목에 대한 연구가 안 돼 있어요. 예전에 자료들 보면 한국 게 아니고 다 외국 거 이렇게 베껴오다 보니까, 일본 거 베껴오다 보니까 한국하고 일본이나 다른 미국 지역이 이게 토양 환경이 다른데 그거를 차용하기는 좀 어렵더라. 그래서 농가 경험론적 판단에서 봤을 때 샤인머스켓에서 현재 저희 지역에서 가장 많이 쓰고 있는 대목 접목묘 중에서 그죠? 188, 188, 08을 가장 많이 씁니다. 좋아서 가장 많이 쓰는 건 아니죠. 188을 제일 많이 파니까. 네, 188을 제일 많이 파니까 거의 저희 지역에도 90%가 188, 08입니다. 새로 나무를 심는 분들은 미리 묘목을 주문을 해서 OBB나 SO4 대목을 씁니다. OBB나 SO4를. 그러면 왜 188을 지금 꺼려하느냐? 188이 초기 수세는 굉장히 왕성한데 막 신쪽 뻗어나가고 막 지베렐 처리해서 알 묵을 때는 굉장히 좋다가 성숙기 들어들면서 힘이 좀 빠지다 보니까 고토 결핍도 나타나고 당도가 조금 늦게 올라가는 이런 문제점들도 발생하다 보니까 188이 후기 수세가 좀 주춤한 부분이 있어서 요런 쪽으로 지금 갈아타고 있는 추세입니다. OBB나 SO4. 그런데 요 두 개 중에서 그러면 뭘 써야 되느냐? 요 두 개 중에서 뭘 써야 되느냐? 물 빠짐이 안 좋으니까, 하우스에서 물 빠짐이 안 좋으니까 뭐는 안 되더라? OBB가 안 돼요. 같이 나무를 심어보니까 물 빠짐이 안 좋은 땅에는 OBB가 쥐약입니다. 쥐약. 수세가 안 올라와요. OBB가. 바꿔 말해서 물 빠짐이 조금만 괜찮으면 OBB가 엄청나게 강성대목입니다. 가장 갑입니다. 슈퍼 갑. 가장 강한. 그래서 내 땅에 물 빠짐이 그렇게 나쁘지 않고 하우스에서 나는 조기 가온을 하면서 일찍 나는 내면서도 착과량을 좀 가져간다. 그런 분들한테는 이게 맞죠. OBB가. 그런데 우리나라의 대부분의 토양은 물 빠짐이 안 좋습니다. <laughs> 물 빠짐이 안 좋아요. 유공간을 많이 묻지 않고는 우리나라에서 포도밭이 3비탈에 있는 거 말고는 좋을 일이 없어요. 다 물 빠짐이 안 좋습니다. 나 30cm 객토 있는데 그 전에 뭐 했는데요? 논이었는데. 그건 논입니다. <laughs> 30cm 객토 있지만 그건 논이에요. 50cm 객토 있는데 50cm 객토 있지만 그건 논입니다.
유공간을 묻어서 물을 빼내지 않으면 논이에요. 똑같이. 그래서 배수가 전반적으로 안 좋다고 보는 거죠. 우리나라는 다 논에다 꼽았으니까. 그래서 현실적으로 좀 많이 쓰시는 대목이 현재는 SO4 정도가 상당히 유용하게 좀 전반적으로 잘 맞더라라는 그런 추세가 있습니다. 특히 SO4가 이게 하우스 내에서는 석회 저항성, pH에 대한 저항성이 조금 더 낮더라. 하우스 내에서 농가 경험론적인 부분들이 있더라고요. 절대적인 건 아닌데 지금까지의 결론은 그렇습니다. 그런데 대목에 대해서 연구를 안 하다 보니까 대목은 참 조심스러운데 현재 추세가 그렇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러한 강성 대목들, 강성 대목 말고 노지에서 조금만 더 힘이 셌으면 좋겠는데 이런 분들 뭘 쓴다? 101-14를 씁니다. 101-14 대목. 네, 요런 대목들. 그래서 노지 개량 비감인 쪽에서 101-14 정도 강한 세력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런 외화성 대목이라 그러나요? 좀 약한 대목들 중에서도 그래도 대목입니다. 세요. 요놈들보다는 약하지만 삽목보다는 훨씬 셉니다. 훨씬 세요. 그래서 노지 쪽에는 현재 저희 쪽에 삽목 안 하시는 분들은 102-14를 현재 좀 심고 있는 편입니다. 1-14를. 그래서 이러한 추세적인 측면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샤인머스켓 묘목을 사면은 대부분 다 이렇게 잘못 사면 이렇게 뿌리 혹병이죠. 뿌리 혹병. 이렇게 끝에 많습니다. 농가들 모르고 많이 심어요. 몇 년 지나면 나무 위까지 올라오죠. 나무를 수세가 떨어지는 나무가 죽어버려요. 그래서 요런 묘목들은 이렇게 묘목을 갖다 주는 데서 사면 안 되지. 왜냐? 요 정도로도 관리 안 되는 그 농장에서 묘목상에서 무슨 묘목을 팔아요? 다 있습니다. 다 있는데 적어도 팔 때는 저런 거 좀 골라내고 갖다 줘야지 농가한테. 저런 것도 안 고르고 갖다 준 것 같으면 얼마나 관리가 안 되는 농장이겠습니까? 밭의 대부분의 뿌리 혹병이 감염됐다라고 보는 거죠. 뿌리 혹병이. 그래서 요거는 다 게려내지는 못하겠지만은 심을 때 좀 게려내야 되죠. 게려내야 되는 거죠. 그렇죠. 묘목을 시켰는데 뿌리가 이래 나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죠? 이거는 저희 지역의 조우현 회장님이 직접 마사토 깔아가지고 삽목이 이렇게 하면 대부분 다 어떻게 온다? 묘목은 이렇게 옵니다. <laughs> 대부분 다 묘목은 이렇게 옵니다. 네, 문제가 있죠. 뿌리 자체가 많이 없어.
뿌리가 너무 아까워. <laughs> 그래서 뭐 한다? 그대로 심죠, 그대로. 예. 저는 딴 거는 몰라도 굵은 뿌리는 무조건 제거하라고 말씀드립니다. 굵은 뿌리는. 굵은 뿌리가 결국은 이렇게 이렇게 직경도 올라가 있는 거죠. 이게 질소가리를 왕성하게 흡수하는 뿌리들입니다. 요걸 끊는다고 해서 이게 안 나오느냐? 또 나옵니다. 또 나오지만 적어도 발견했으면은 빼짝빼짝 끊으셔야 돼요. 끊어서 굵은 뿌리가 안 생깁니다. 그렇게 해서 2단 뿌리 좋다고 심지 마시고 <laughs> 2단 뿌리. 포도나무는 깊게 심으면 안 됩니다. 작게 심으셔야 돼요. 거짓말 좀 못해서 바람이 안 날아갈 정도만 세워놓으면 됩니다. 그래야 되지. 샤인은 절간이 길어서 2단 뿌리를 쓰게 되면 기본적으로 15cm에서 20cm 이상 묻혀버립니다. 그러면은 포도농사 짓기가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샤인머스켓 나무를 심을 때 좀 예민하게 심어야 됩니다. 이게 뿌리가 약해서 대충 심어서 대충 관리하면 심은 나무의 많게는 30%까지 못 키웁니다. 안 자랍니다, 나무가. 왜? 뿌리가 썩어버려가지고. 뿌리가 썩어버려요. 그래서 이 나무 심는 부분에 대해서 제가 되게 샤인 쪽에 좀 강조를 좀 하는 편인데요. 나무가 옵니다. 그죠? 나무가 오면 이렇게 뿌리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죠? 이렇게 쑥 올려가지고 한 뼘만 탁 해가지고 다 자르죠. 잘 파는 농가들은 잘라서 보내줍니다. <laughs> 그런 묘목상가 사야 돼요. <laughs> 잘라서 보내주면 한 뼘이니까 삥 돌리면 40cm잖아요. 그죠? 40cm를 이렇게 파죠. 이렇게 판 다음에 한 5cm 정도만 팝니다. 깊게 파면 안 돼요. 요 사이에다가 흙을 중간에 이렇게 좀 넣어가지고 요렇게 가지고 싹싹싹싹 이렇게 가지고 나무를 심습니다. 그런 다음에 밟지 말고 물을 뿌려서 뿌리와 흙을 밀착시키죠. 그런 다음에 이렇게 나머지 흙을 이렇게 담아서 그냥 놔두면 돼요. 근데 또 해가지고 잘하면 막 밟고 막 합니다. 그래서 더 모르시는 분들은 막 이만큼씩 파가지고 사과나무 심듯이 심어요. 탁 꽂고 탁 꽂고 탁. 이 포도는 천근성. 그죠? 포도나무는 뿌리가 얕게 붙습니다. 물을 싫어하고 산소를 좋아하죠. 깊게 심는 순간 농사가 굉장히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얕게 심어요.